하음아, 다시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가워요. 함께 전사님이랑 소요리문답 들어봐요. 이 시간은 소요리문답 제22문 제목을 함께 읽어요. 예수님은 어떻게 낮아지셨나요? 하음아, 우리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배웠지요. 그리스도는 어떤 존재였나요? 네, 기름 부음 받은 자란 의미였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 구약시대에는 선지자, 제사장, 왕에게 기름을 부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올 수 있는 일을 돕는 그런 직분을 이들에게 맡기셨죠. 그런데 그렇게 세워진 그리스도들은 그들도 인간인지라 부족한 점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뜻을 완벽하게 이룰 수가 없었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참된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그분이 바로 누구라고요? 네, 예수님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시기 위해서 어떤 변화를 겪으셔야 했을까요? 네, 그것은 바로 오늘 우리가 다룰 낮아짐에 대해서인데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으로 태어나는 낮아짐을 경험해야 했어요. 이것이 왜 낮아짐이냐고요? 그것은 우리가 마치, 사람인 우리가 마치 개나 고양이나 바퀴벌레나 지렁이나 이런 존재로 태어나는 것보다 훨씬 더 낮아짐이랍니다. 그리고 인간으로 태어나셔서 사람이 겪을 수 있는 몸과 마음의 고통과 아픔과 슬픔을 겪으시는 낮아짐을 치르셨어요. 그뿐 아니라 우리 보통 사람이라면 상상도 못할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는 낮아짐을 경험하셨고요. 그리고 무덤 속에 들어가서 3일 동안 무덤 속에 계시는 그런 낮아짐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치르셨어요. 이 모든 것은 우리 하음이와 전도사님을 구원하기 위한 낮아짐이셨답니다.
이 낮아짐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는, 알 수 있는 그런 이야기예요. 오늘 말씀 빌립보서 2장 8절을 천천히 읽어볼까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 시간 들은 말씀을 생각하면서 제22문 같이 읽어요. 예수님은 어떻게 낮아지셨습니까? 답, 예수님은 사람이 되신 것과 온갖 고통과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과 무덤에 묻히기까지 낮아지셨습니다. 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아기 때부터 성장하여 어른에 이르기까지 모든 인간이 경험하는 모든 것들을 경험하셨고요. 그리고 죽어주셨고요. 다시 무덤에 묻히는 것까지 낮아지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행하셨어요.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예수님이 저희를 구원하기 위해 인간의 모습으로 낮아지셨던 것처럼 저희도 다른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 낮아지고 겸손히 어려운 이웃을 도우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소리문답 제22문 예수님은 어떻게 낮아지셨나요를 함께 배웠는데요. 귀 기울여서 들어줘서 고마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